이 땅에 푸른 깃발 우리 동양일보 티비.
동양일보 티비 사람 풍경입니다. 세상엔 많은 직업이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선 자신의 직업에 불만인 사람도 있지만 천직이라 여기고 매일매일 행복하게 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교도관이라 자부하며 삼십삼 년간의 교도관 근무를 마치고 사람이 보물이다라는 자서전을 펴낸 최병록 전 전주교도소장의 이야기가 잔잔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 소장을 초대해 어떻게 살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어, 최 소장님 자서전을 단숨에 읽었습니다. 자서전에 쓰신 재미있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이제 은퇴하신 거죠?
예.
몇 년이나 근무하셨는지, 그동안 또 몇 군데 교도소를 거치신 것인지요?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 나이 스물여덟 살인 천구백팔십팔 년에 음, 교도관이 된 이후 도합 아, 삼십이 년 구 개월을 근무했습니다. 아, 공주교도소를 시작으로 아, 창원교도소와 아, 전주교도소를 거쳐서 퇴임하기까지 아, 스물두 군데에서 근무를 하였는데, 음, 근무지를 옮길 때마다 아, 자주 옮겨서 당시에는 힘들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와서 되돌아보면 모든 것이 아름답고 소중한 추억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자서전을 쓰실 생각을 하셨어요?
아, 예. 저희 전주교도소 교정위원이신 신대철 교수님이 계시는데요. 저를 볼 때마다 자서전을 쓰-, 좀 쓰라고 권유를 많이 했습니다. 어, 저는 평소에 준비도 안 돼 있고, 어, 책을 또 아무나 쓸 수 있는 것이냐, 아무래도 자신이 없다고 계속 거절을 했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분이, 어, 무려 삼십 년을 넘게 근무하면서, 어, 후배들을 위해 글 하나 남기지 않는 소장님을 아직도 본 적이 없다 라는 말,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밤에 글을 써야겠다는 결심을 하고 평소 쓰지 않던 글을 하-, 쓰느라고 최근 육 개월간 정말 정신없이 바쁘게 생활했습니다.
어, 육 개월 동안 쓰셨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 법대를 졸업하고 고시 공부를 하다가 법무부 칠 급 공무원이 되셨죠.
예.
어, 자서전을 보면 교회직에 합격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복장도 정복이 아닌 사복을 입고 근무하는 직원이라고 했는데 이런 직이 있다는 것을 처음 들었거든요.
예.
그 생소한 직인데 어떤 일을 하는 직이었는지요?
예, 교도소 업무는 수용자가 입소하여 출소할 때까지 신변 안전과 손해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보안 업무와 수용자들을 성공적으로 사회에 복귀시키기 위한 교육 업무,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수용자들의 학과 교육, 심리치료, 종교지도, 고충처리 상담, 사회견학, 취업 알선 등 사회복귀 교육을 총괄 담당하는 공무원을 교회직 공무원이라 합니다. 우리 내부에서는 보안 업무를 아버지의 역할, 교육 업무를 어머니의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흔히들 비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우리 국민 모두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수용자들도 접견이나 집회 활동이 제한되어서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한 방에서 많은 인원이 생활하다 보니 신경이 극도로 예민해지고 사건 사고도 많아지게 되는데, 이에 대한 해결책을 고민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것도 역시 교회 직원이 하는 일입니다. 따라서 법학뿐만 아니라 교육학, 사회복지학, 심리학 등 전문 지식이 많이 요구되는 공무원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같은 역할을 하는 직이었군요, 교회직이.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책을 보니까 아니 행가래를 받으신 게 여러 번 있더라고요.
예.
아마 이런 건 우리가 볼 때는 운동장에서 그 경기에서 이긴 감독들이 주로 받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남들은 평생 한 번 받기도 어려운 행가래 도대체 언제, <laughs> 언제 받으신 거예요?
천구백팔십육 년에 청주대학교 법과대학 학생회장에 성-, 당선되었을 때 첫 번째 행가래를 받았고, 두 번째는 천구백구십팔 년 사무관 시험에 합격하였을 때 고향 친구들이 저희 집 앞마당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으면서 해주었고, 그 다음에는 천안 개방교도소, 청주 여자교도소, 안양교도소 축구 동호회 직원들이 대회에 나가 이기거나 우승을 하였을 때 행가래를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은 전주교도소 직원들이 해주었습니다. 가족과 떨어져서 홀로 지내는 저를 포함한 우리 직원들의 처지와 복지를 생각해서 직장 동호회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성원하였던 것인데, 이것을 직원들이 알아주고 고맙게 생각해서 행가래를 쳐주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하여튼 참 부러운 일입니다. <laughs> 네, 법대 학생회장을 하셨는데요.
예.
그때 그 시위도 하고 또 김영삼 대통령 선거 운동도 했는데 평소 정치에 관심이 많았나요?
음, 법대 학생회장 시절에 직접적으로 시위를 하기보다는 주변에 시위를 하는 사람들을 많이 지지해 주었습니다. 청년기에 현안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어, 뭐든지 열심히 하려고 했었고, 노태우 대통령이 당선되었을 당시에 김영삼 민주당 총재의 당선을 위해서 자비로 사무실을 차려, 차리면서까지 선거운동을 열심히 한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도 개인의 모든 일상이 정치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직접 나서서 지역사회를 위해 무슨 의원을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가진 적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아니어도 정치를 할 사람은 많이 계시고, 그분들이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좀 더 헌신적으로 봉사해 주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음, 그러시군요. 그 은사님에 대한 추억이 책에 참 많이 나옵니다. 기억에 남은 그 은사님이나 은사님과 일화를 좀 소개하신다면?
아, 예, 기억에 남는 은사님이 두 분 계시는데요.
음.
아, 대학교 이 학년 말에 어, 학교에 대한 뭐 자부심이나 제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이 없어서 어, 학교를 자퇴하려고, 자퇴하고 싶을 때가 있었어요.
음.
아, 당시 지도 교수이셨던 오선주 교수님의 따뜻한 격려의 말씀이 저의 진로와 운명을 바꾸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말은 최병록 군같이 야무진 사람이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무사히 학교를 졸업할 수 있었고, 그분이 마침 형법을 가르치셔서 제가 교도관이 되었습니다.
지금 오 교수님은 팔십칠 세이신데 가끔 안부 전화를 드릴 때마다 큰 아들이라며 반겨해 주시는 그 따뜻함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오 교수님이 아니었으면 현재 저는 상상이 안 되는 진짜 어머님 같은 그런 존재이십니다. 또 한 분은 제가 학생회장 시절 법과대 학장을 지내셨고 그 이후에 청주대학교 제삼 대 총장을 역임하셨던 정용태 총장님이 많이 생각납니다. 교도관이 된 직후에 찾아뵈었을 때에 제게 행백리자 반어 구십이라는 한자를 써주시면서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맺음이 더 중요하니까 매사 끝까지 최선을 다해 살아가라고 당부하셨던 그 인자하신 모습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그 말은 지금 저의 좌우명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 야무진 사람이라는 그 말 한마디가 오늘이 있게 만들고 학교도 중단하지 않게 만들고 또 행백리자 반어구십?
예.
네, 참 어려운 말이지만 의미 있는 말이네요.
예.
이 말이 지금까지 좌우명처럼 삼는 말이 되었다는 말 잘 들었습니다. 그 교도관으로 근무하면서 보람이 참 많았을 것 같아요. 그것을 다는 소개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몇 가지 좀 꼽아서 말씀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천일 년도 청주교도소 교무과장으로 근무할 때 가족 만남의 집 건립이 가장 보람이 있었습니다.
음.
수용자에게는 직원들의 백마디 말보다 가족들의 따뜻한 한마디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가족 만남의 집이란 것이 가족들과 하룻밤을 같이 지내면서 가족 간의 사랑을 직접 체험케 하는 것인데, 이것보다 더 바람직한 교정 교화 방법은 없다고 봅니다. 당시 안양, 대전, 대구, 광주 등 전국 네 곳에서만 가족 만남의 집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저는 이 시설은 전 교도소에 반드시 필요한 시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본부의 예산 지원이 불가하다는 답변을 듣고 민간인 후원금으로 가족 만남의 집이 전국 최초로 설치된 것이 바로 청주교도소였습니다. 지금은 전국 교도소에서 가족 만남의 집이 모두 설치되어 있지만 청주의 가족 만남의 집은 참 힘들게 지어진 시설인 만큼 그에 대한 관심과 보람이 큽니다. 또 한 가지는 제가 직장 동료 문화를 크게 바꾸었다고 거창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처음 기관장을 하던 상주교도소장 시절에 직원들이 수평 문화를 선도하였다는 말을 자주 해주었습니다.
교도소 특성상 많은 인원을 통솔해야 하고 계급 사회인 만큼 우리 조직 내부의 경직된 문화를 다소나마 완화시키는 역할을 하였다고 나름 긍정적으로 평가해 준 것이기 때문에 그 말을 듣는 저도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가족 만남의 집, 책 속에서는 부부 만남의 집이라고 제가 읽은 것 같습니다.
애초에는 처음에 부부 만남의 집이었는데 에, 부부만 둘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가족 부부 간의 싸움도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용어 자체를 아, 그 이후에 가족 만남의 집으로 바뀌었습니다.
음, 요즘에 음. <laughs> 그렇죠. 네. 음, 가족 만남의 집으로. 네. 제가 영화 그 하모니 합창단을 봤거든요.
예.
하모니를 봤는데 거기 그 나문희 배우가 그 딸과 아들과 하룻밤 자는 장면 본 기억이 나거든요. 그게 바로 그 가족 만남의 집에서 잔 거죠?
예. 음, 그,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네. 이해가 잘 됐습니다.
예.
그 민간 자금을 모아 최초로 졌다는 게 굉장히 자부심도 생기고 또 안타깝기도 하고 그러네요.
예.
정부가 해주지 못한 것을 이렇게 최 소장님이 나서 해주셨다니까. 근데 지금 이 하모니 합창단 영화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그 청주 여자교도소에서 이 영화를 촬영하게 된데도 어떤 역할을 하셨다고요?
예. 그 하모니 영화 말씀드리기 전에 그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 가족 만남의 집을 도와주고 후원해 주신 분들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네, 네.
이천구 년도 하모니란 영화를 찍겠다고 관계자들이 찾아왔었어요. 그때 저는 시나리오를 보기도 전에 아주 탐탁치 않게 생각했었습니다. 음, 티비 드라마나 기존 영화에 보면 교도관이란 이미지를 한 번도 우호적으로 나타내 준 기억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반대를 심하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오백여 쪽이 넘는 아주 굵은 그 시나리오 어, 세 부를 보내왔어요. 당시 소장, 보안과장, 또 제, 그, 제가 그 교육교육과장, 교육, 교육교육과장이었는데, 아, 이 세 사람이 세밀한 검토를 한 적이 있어요. 예, 저는 집에 와서 그걸 보는데 오십 페이지를 채 넘기기도 전에 감동을 받아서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납니다.
음,
아, 다음날 우리 세 사람은 약속이나 한 듯이 똑같이 찬성 의견을 내었고, 어, 영화 제작을 누구보다도 열심히 후원하고 지지해 주었습니다.
음, 음,
이 영화가 관객 수가 삼백만이 넘는 어, 다소 성공작으로 이렇게 기, 기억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큰 역할을 하였다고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모니란 영화에 대해서 어떤 연대감을 느끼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쵸. 삼백만. 네. 네. 음, 네. 어, 성공한 영화였죠. 또 그 수용 생활을 이해하는 데도 참 좋은 그 영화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근데 이렇게 보람 있는 일도 있지만 사실 그 교도관 생활이 참 어렵게 많을 것 같은데 그 힘들었다거나 아니면 지금 생각해 보니까 좀 아쉽다 이런 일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 가장 힘들었던 것은 이천오 년도 청주여자교도소 직원들로 구성되었던 보라미 축구단을 창단할 때입니다.
음,
아, 당시에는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진출의 여파로 전국체전에 여자 축구 종목이 생길 것으로 기대하였고, 어, 그때가 되면 우리 보라미 축구단을 충북 여자 대표팀으로 참가시키기를 바랬, 바랬습니다.
음,
훈련 도중에 갑작스럽게 직원이 눈을 다치는 바람에 그 치료비 마련을 하고 또 자연스럽게 축구단, 축구단 활동을 포기할 수밖에 없게 된 상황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음, 음,
그때 다친 직원이나 열심히 훈련에 임해주었던 여직원들이 무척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미안하는 마음이 지금도 가득합니다. 또 가장 아쉬웠던 일은 코로나십구 사태가 길어짐에 따라서 수용자들이 그 비정상적 행태가 지속적으로 발생해서 관리하는 데 상당히 애를 먹었습니다.
음,
이에 대한 해소책으로 작년 시월에 전주교도소에서 심신치유실을 건립한 적이 있었어요. 어, 원래 교정교화의 뜻을 둔 원래 취지와는 다르게 수용자들에게 과도한 배려라는 논란 때문에 심신치유실을 운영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는데, 수용자들이 발을 동동 거리면서 좋아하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렇군요. 책을 읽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 울컥했거든요.
예.
한 번, 하나는 그 최 소장께서 독방에서 하룻밤을 그 직접 자보고 그 수용자들이 불빛 때문에 숙면이 어렵다는 것을 알고 그 재소자들에게 안대를 지급한 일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아내가 그 최 소장님이 타던 차에 그 손때 묻은 낡은 자동차 핸들 커버를 버리지 않고 벽에 걸어 놓으면서 당신이 열심히 산 흔적인데 어떻게 버려요 라고 했다는 대목입니다.
예, 예. 예, 예.
어, 부인은 그 정은아 청주 와이더블유씨에이 부회장이시죠? <laughs> 네.
예, 현재 그렇게 있습니다. 예.
저도 개인적으로 아는 분이라서 이분이 얼마나 균형 있고 지혜로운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최 소장님이 그 행복한 삶을 사는데 아마 가장 큰 역할을 한 분이라는 것이 행간 속에 느껴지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공개적으로 부인께 인사 한번 해보시죠.
<laughs> 예. 제 아내는 인생의 동지이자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시민단체에서 하는 교육 프로그램에 자주 참석하면서 지금도 열심히 공부하는 여성입니다. 음, 자신의 발전을 도모하면서 저를 성장시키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부를 인생의 동반자라고도 하는데 살면 살수록 그 말이 더욱더 실감나는 것 같습니다. 교도관이란 직업에 대해 저보다도 더 진한 애정을 가지고 한결같이 성원해 주어서 제가 끝까지 정년 퇴임을 할 수 있게 한 일 등 공신은 누가 무엇라 해도 제 아내입니다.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삼십삼 년의 긴 세월을 무사히 퇴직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으니 저의 퇴임 후의 삶은 아내의 말을 최대한 경청하며 아내의 의견에 가능하면 순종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 인사군요, 그게요. <laughs> 네. 그 송정이라는 호를 갖고 계시던데요. 그 누가 지어주신 건가요?
그 저희 동네 고향 명칭이 효천리 이구인데 그 동네에 솔공지라고 하는 한 오십여 그루 되는 소나무 밭이 있었고, 어, 그 아래쪽으로 공동 마을 우물이 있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어, 소나무 송 마을정, 그래서 인근 주민들은 저희 동네를 송정리라고 그 불렀는데, 제가 농사를 조금 짓고 있는데 고향 친구들이 뭐 송정농원 또 송정선생이라고 불러줘서 이번 기회에 그냥 호를 송정으로 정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소나무송 우물정자 마을 이름이군요.
소나무 송 마을, 어, 소나무 송 우물정자입니다. 예.
우물정자, 네네.
<laughs>
어, 아까 좌우명 여러 개인 것 같아요. 얼핏 그 은사님이 해주신 말씀도 좌우명 중에 하나로 삼는다고 했는데 좌우명 또 있으신가요?
예. 예, 하나가 더 있는데요. 저의 좌우명은 덕 있는 자는 외롭지 않고 반드시 이웃이 있다고 하는 덕불고 필유린과 음, 시작보다는 끝이 더 중요하니 매사 최선을 다하자는 그 행자 반화구십, 아까 말씀드린 그거, 이게 두 가지입니다.
음.
아, 제가 심사숙고해서 정했다기보다는 음, 살다 보니까 제 좌우명으로 삼게 된 것들인데, 생각하면 할수록 제 마음에 많이 그 와닿고 있어서 주변 지인들에게도 요즘 자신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음, 취미도 갖고 계시죠? 뭐 특기라든지.
제 특기라고 내세울 것은 없는데요. 취미는 등산과 여행입니다.
음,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세우지 못했지만 음, 남는 시간을 이용해서 대한민국의 백 대 명산과 주요 유적지를 두루두루 둘러, 둘러보면서 체력 관리를 하는 동시에 삶의 견문을 마음껏 넓히고 싶습니다. 며칠 전, 며칠 전에 가덕면에 소재한 공유마켓 라다크에서 진행하는 하루 목공교실에 다녀온 적이 있어요.
음,
거기에서 의자를 직접 만들어 보았는데 참 재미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껏 알지 못하는 분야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음. 네, 공유 마켓 라다크.
네, 네.
네, 라다크가 그 히말라야에 있는 그 마을의 이름이죠. 네. <laughs> 아, 이제 은퇴를 하셨는데요. 앞으로 제이의 삶으로 무엇을 더 하고 싶으세요?
퇴임을 맞이해서 이번에 사람이 보물이다라는 저의 자서전을 발간하였습니다. 음, 저로서는 처음으로 경험해 보는 것이라 여전히 부끄럽고 부담이 많이 됩니다. 그런데 이 책을 읽어본 분들이 의외로 많은 격려와 칭찬을 해주셔서 용기를 많이 얻었습니다. 축사를 써주신 전북문인협회장 김영 시인께서 제 글을 읽으시고 제 인생 자체가 부럽다는 <laughs> 말씀을 해주셨는데, 초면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깝게 느끼게 해주는 글의 힘이란 것이 생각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새삼 실감했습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겨야 한다라는 옛말이 있는데, 사람이 이름을 남긴다는 말은 다름 아닌 책을 남겨야 한다는 말이라는 것을 이제서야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한 십 년이나 십오 년쯤 지난 후에 어떠한 형태의 글이든 책을 한 권도 쓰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전혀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네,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 최 소장님과 대화를 나누다 보니 행복 바이러스가 전파되는지 저도 행복해졌습니다. 그 자서전 속에서 인연은 인연을 낳는다라는 구절을 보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과 인연을 만들면서 삼십삼 년간의 행복한 교도관 생활을 마치고 이제 제이의 삶을 시작하는 최 소장님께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부디 새로운 일에서도 보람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